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행된 고일 삼월 모의고사에서 지문으로 쓰였던 문태준의 돌탑과 잔돌을 해보도록 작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글의 이 제시문의 그 장르는 수필이에요. 고전 수필이 아니라 현대 수필이고요. 현대 수필이라는 게 뭐냐면 이 현대 수필이라는 것은 문학의 여러 개의 갈래가 서정, 서사, 교술, 극 이런 갈래가 있는데요. 이 수필은 그 중에서 이 교술 갈래에 해당합니다. 이 교술 갈래에 해당하는 이 수필은 얘는 고전 수필이 아니라 현대 수필이고요. 그러니까 가벼운 일상의 소재를 바탕으로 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교훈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필은 그 경수필이에요. 경수필. 경수필이 있고 왜 중수필이 있는데 중수필 아니라 경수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술술술술 이렇게 읽어갈 수 있는 게 이 문태준의 돌탑과 잔돌이에요. 갈래는 현대 수필이고 경수필이면서 이 글의 성격은 교훈적인 메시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사색적이죠. 세상을 이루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의 사람, 똘똘한 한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이루는 다양한 사람들의 중요성과 조화를 돌탑과 잔돌을 통해서 일상적 소재를 관찰한 결과 이 필자가요, 일상적 소재를 관찰을 합니다. 다시요. 일상적 소재, 이것을 필자가 관찰을 해요. 그리고 얘를 이 인간 세상, 인간 세상으로 이렇게 확장해서 적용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깨달음을 제시하고 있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 통해서 글쓴이가 생각한, 글쓴이가 생각했을 때 어떤 사회가 올바른 사회인가, 어떤 사회가 바람직한 사회인가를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는 거죠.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또한 어, 이 글을 보면은 여러 가지 그 전개 방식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 글은 인용이 나와요. 인용.
인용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열거도 나와요. 열거. 네, 그 다음에 예시 등의 방법으로 이 글을 전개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이 돌탑과 잔돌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탑과 잔돌 본문 분석. 사람답게 살아라. 아, 정말 아주 명언이네요. 근데 큰 따옴표 안에 사람답게 살아라 라는 말이 있어요. 게다가 이렇게 큰 따옴표가 있다라는 것은 직접 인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직접 인용을 했는데 이게 누구의 말이냐면은 소설가 김정환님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했는데, 직접 인용했는데 그 말은 소설가 김정환의 말이었어요. 사람답게 살아라라는 말은 소설가 김정환이 평생을 두고 자주 한 말씀이래요. 나는 이 필자는, 이 글의 필자는, 글쓴이는 그의 문장 가운데 다음 구조를 조, 좋아하는데 여기도 역시나 큰 따옴표로 되어 있네요. 이 큰 따옴표는 바로 직접 인용이면서 누구의 말을 두 번째로 인용한 거예요? 그렇죠. 소설가의 말을 두 번째로 인용한 거예요. 선생님, 첫 번째 인용한 게 뭐예요? 음, 첫 번째 인용한 게 여기 부분이고요. 두 번째 인용한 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두 번째 인용한, 인용인데 다 누구? 소설가 김정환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말은 소설가 김정환이 평생을 두고 한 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은 어, 여기에서 그 문장 중에서 필자가 가장 좋아하는 김정환의 말이라는 거죠. 그럼 그 말이 어떤 말인지 한번 볼까요? 어딜 가도 산이 있고요. 들이 있고요. 인간이 살아있대요. 아, 그렇구나. 인간이 사는 곳에는 으레 나뭇가리가 있고, 나뭇가리가 뭐냐면은 나무를 뭐 쌓아둔 거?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나뭇가리가 있고 그 곁에는 코올리개들, 애들이 놀고 있대요. 조국이란 것이 점점 가슴에 느껴졌다. 어, 여기까지가 소설가의 말을 인용한 두 번째인 건데, 이 명료한 문장, 이제 필자의 얘기죠. 어, 이 명료한 문장을 읽고 있으면 사람이 떼를 이루어 사는 세상의 풍경이 한들의 한글에 에, 한눈에 들어오는 것만 했다. 사람이 떼를 이루어 사는 세상의 풍경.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긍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자가 왜 이 문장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 사람이 떼를 이루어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필자가 봤을 때 너무 좋은 거죠.
그것도 그리고 큰 자연과 더불어 사람이 생활이라는 것도 눈에 들어오는 문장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 글쓴이가 앞서 지금 소설가 김정환의 문장 중에서 특히 지금 이 문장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뭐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더불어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자연도 있고 사람의 생활이라는 것도 눈에 들어와서 필자가 가장 좋아한대요. 이래저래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이런저런 사연으로 이별을 경험하게 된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눈물과 사랑을 하고 있는 저 뜨거운 가슴도 짐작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조각돌처럼 까다롭고 별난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고요. 몽돌처럼 둥글둥글한 돌처럼 이렇게 이런 돌이죠. 몽돌처럼 둥글한 둥글한 사람도 있고 조각을 한 듯 잘생긴 사람도 있고 마음에 태풍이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마음의 사월에 봄볕이 내리는 사람도 있대요. 자, 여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이 있네요. 이래저래부터 여기 B 파트에 여기까지인데요. 지금 다양한 사람들의 상황, 심정을 이해해서 보게 되는데 세상을 살아가는 다양한 사람들을 나열, 열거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그들 모두 하나의 무리를 사, 이루고 사는 것이 이 세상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본문 분석 다시 해보자면 이래저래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필자가 이런저런 사연으로 이별을 경험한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들의 눈물과 사랑을 하고 있는 저 뜨거운 가슴도 짐작하게 된대. 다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중에서 누굴 이별을 경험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의 심정을 이해해 봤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조각돌처럼 있잖아요. 이 조각돌처럼 보시면은 여기 조각돌처럼이라고 비유를 했어요. 조각돌처럼 까다롭고 별난 사람? 그러니까 별난 사람이 조각돌이라는 거죠. 원관념은 별난 사람인데 얘를 보조관념으로 조각돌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다음 또 몽돌처럼 둥글둥글한 사람. 얘도 몽돌이 둥글둥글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를 통해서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 모습을 지닌 사람들을, 사람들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열거? 열거가 뭐냐고요? 여기 지금 쉼표 지어서 여러 사람 나열하고 있잖아요. 얘도 얘기했고요. 몽돌처럼 이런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조각을 한 것처럼, 조각을 한 것처럼 잘생긴 사람. 얘도 또 이 세 번째 사람이잖아요. 얘도 또 비유했어요. 그쵸? 그래서 비유적 표현을 활용해서 여러 모습을 지닌 누구? 조각돌, 몽돌, 조각을 한 듯 잘생긴, 조각을 한 듯. 이렇게 비유적 표현을 활용해서 여러 모습을 지닌 사람들을 열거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있대요? 마음에 태풍이 지나가는 사람도 있대요. 마음의 태풍이라는 것은 뭐 근심, 걱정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어, 비유적 표현을 활용하여 여러 모습을 지닌 사람들을 열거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까지 보냐면 어떤 표현상의 특징을 썼냐면 첫 번째 인용 표현을 썼어요. 어디에요? 여기 첫 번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큰 부분 인용 표현을 썼고요. 인용 중에서도 직접 인용을 썼고요. 소설가의 말, 김정환의 말을 인용을 했는데 첫 번째 인용은 어, 김정환이 평생을 두고 한 말이고, 두 번째 인용 같은 경우에는 무엇, 이 필자가 가장 좋아하는 말인데 이 필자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라는 이유가 바로 사람이 떼를 이루어서 무리를 이루어서 조화를 이루어서 사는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이래요. 거기에 자연도 있고. 그리고 여기 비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 비유법을 활용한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위에 인용 얘기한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열 혹은 열거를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대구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대구법. 왜 대구법이냐 보시면은 조각돌처럼 까다로, 조각돌처럼 까다롭고 별난 사람도 있고, 몽돌처럼 둥글둥글한 사람도 있고, 조각을 한 듯 잘생긴 사람도 있고, 마음의 태풍이 지나가는 사람도 있다. 이게 뭐냐면 지금 대꾸라는 것은 어떤 라임을 맞춰가지고 어, 덩어리 덩어리씩인데 짝을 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각돌처럼 몽돌처럼 사람도 있고 사람도 있고 잘생긴 사람도 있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지금처럼 대꾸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비 여기까지 비유, 인용, 대꾸, 열거가 충분히 출제될 수 있으니까 표현상의 특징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나는 가끔 생각하기를 마당이 있는 집이 내게 있다면, 아, 진짜 있는 게 아니에요. 가정한 거예요. 마당이 있는 집이 나한테 있다면 if입니다. 가정. 주변의 돌들을 모아서 돌탑을 쌓고 싶다고 소망한다. 드디어 이 글의 제목이 나온대요. 아, 글쓴이의 소망이 뭐래요? 화자의 소망이 돌탑 쌓는 거래요. 그리고 나의 아이들과 아내에게도 돌탑을 하나씩 쌓을 것을 부탁하고 싶다. 음, 그렇군요. 네. 산사에, 산에 있는 절에 올라가다 보면 길가나 바위 위에 누군가 쌓아 올린 돌탑들처럼 나의 작은 마당 한쪽 한쪽에 돌탑을 쌓아놓고 싶은 것이다. 그렇군요. 왜? 아, 산사에 돌탑 같은 거 있잖아요. 이 돌탑처럼 자기의 마당에 만약에 마당에 있는 집이 있다면 이걸 쌓고 싶대요. 아래에는 큰 돌이 필요하고 위를 향해 갈수록 보다 작은 돌들이 필요하죠. 그렇죠. 큰 돌하고 밑에 작은 돌 이렇게 연결하잖아요. 그리고 각각의 장소에 구해온 돌들은 각각의 크기와 모양과 빛깔을 지니고 있을 것이다. 지금 보시면 돌, 이 돌탑이 만들어지려면 이 돌이 있, 큰 돌도 있어야 되고 작은 돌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 각각의 장소에서 구했던 이 돌들은요, 지금 각양각색의 빛깔, 다채로운 빛깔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반듯한 것도 있고요. 그게 생김새가 어떻게 다양한지에 대해서 제시해주고 있는데 반듯한 것도 있고요. 우와, 움푹 패인 것도 있을 것이래요. 마치 여러 종류의 꽃과 풀들이 자라서 하나의 화단을 이루듯이 그 돌들은 서로 엎고 엎혀서 하나의 탑을 이룰 것이다. 네, 여기도 역시나 출제 요소가 나왔는데요. 지금 비유적 표현이 이렇게 나왔어요. 마치 여러 종류의 풀과 풀, 꽃과 풀들이 자라서 하나의 화단을 이루듯이, 이 비유적 표현인데, 즉 다양성을 지닌 존재들의 필요성을 뭘로 하나의 탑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하나 한 종류의 돌이 아니라 다양성을 지닌 돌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여러 크기의 모양을 지닌 돌들이 결국 뭐? 돌들이 돌탑이 하나의 탑이 되죠. 이렇게 이루는 것을 비유로 이야기했어요.
무엇으로? 꽃과 풀이 하나의 화단을 이루는 것으로 비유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결국 돌탑인데 가지각색의 돌들이 하나의 탑을 이룬다. 근데 얘를 뭐로써 비유를 했다고요? 화단에 있는 꽃과 풀. 화단에 있는 꽃과 풀은 다른 종류예요. 다른 종류지만 꽃과 풀들은 하단에 하나의 화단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런 것처럼 그 돌들은 어떻게 해서 엎고 엎여서 하나의 탑이 됐어. 그렇죠. 그렇구나. 그러니까 꽃과 풀이 있는 화단을 통해서 돌탑을 얘기한 거예요. 여기도 역시나 비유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돌탑을, 그런데래요 갑자기. 그런데 돌탑을 쌓아본 사람은 돌탑을 쌓는 데에는 무엇, 아, 아까 돌탑과 잔돌 얘기했잖아요. 그쵸. 결국 필자가 여기까지 돌탑을 얘기할 때 화단을 얘기했는데 다양성을 얘기했거든요. 그쵸? 돌탑을 하나의 탑으로 돌탑으로 완성하기에 화단, 꽃과 풀이 다양한 화단을 얘기했는데 두 번째 돌탑과 잔돌인데 잔돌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네요. 잔돌? 잔돌은 돌탑에 비해서 진짜 완전 조그만 돌인데 돌탑 쌓을 때 이 조그만 돌인 잔돌이 필요할까? 자, 그런데 돌탑을 쌓아본 사람은 돌탑을 쌓는데 꼭 필요한 게 뭐? 잔돌이라는 것을 알게 된대요. 불안하게 기우덩거리는 돌탑의 층을 바로 잡아주려면 이 잔돌을 이렇게 옆에서 괴는 일이, 받쳐주는 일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그렇군요. 이렇게 큰 돌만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사이사이를 이어줘서 이어주게 하려면, 넘어지지 않게 하려면 잔돌이를 꼭 이 자리에서 얘네들을 괴어줘야 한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불안하게 기웃덩거리는 돌탑의 층을 바로 잡아주려면 이 잔돌이 괴는 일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건데, 이 잔돌이 있음으로써, 이 잔돌을 개므로써 탑은 한층 한층 수평을 이루게 된대요. 이 잔돌이 없으면 무너지고 말겠죠? 못생긴 나무도 숲을 이루는 한 나무요. 쓸모없는 나무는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여기도 또 중요한 <laughs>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여기 문태준이 비유법을 굉장히 사랑하나 봐요. 문태준 작가가. 못생긴 나무도 숲을 이루는 한 나무요. 쓸모없는 나무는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보시면 지금 음, 돌탑, 잔돌의 소중함이 있는데 잔돌이 있어야만 돌탑의 한 층 한 층을 바라, 바로잡아주고 그래서 발, 돌탑이 무너지지 않게 마침내 돌탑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필자가 만약에 마당에 있는 집이 있다면 산사에 돌탑이 있는 것처럼 자기 집안에 쌓는다니까. 그런데 이 못생긴 나무, 쓸모없는 나무 없어. 이 못생긴 나무도 결국 숲을 이루는 한 나무고 이 쓸모없는 나무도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보잘것없는 작은 잔돌이라도 탑을 올리는 데에는 꼭 필요해. 그러니까 이 못생긴 나무와 같은 존재가, 이 쓸모없는 나무와 같은 존재가 비록 작은 잔돌이지만 이 작은 잔돌도 결국 탑을 이루는데, 못생긴 나무가 숲을 이루는데 꼭 필요하다라는 거죠. 돌탑을 쌓아 올리면서 배우는 것 가운데 하나는 이 잔돌의 소중함을 아는 것이다. 정말 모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잔돌이 없다면 절대 모르겠죠? 네, 계속. 사람 사는 세상도 다를 바가 없다. 웬일이야. 지금까지 잔돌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돌탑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돌탑을 쌓는데 잔돌이 필요하다며. 근데 세상을 살아가는데 갑자기 뭔 얘기예요? 아, 필자는 잔돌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잔돌이 필요한 세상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세상의 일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어, 이 세상을 굳건하게 지키는 건 그렇죠. 거대한 돌이 아니라 잔돌, 자그마한 돌들이 우리 세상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사람과 사는 세상도 다를 바가 없다. 지금 유추의 방법을 통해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주제의식이죠. 인간 세상으로 확장을 했어요. 잔돌의 소중함을 아는 일, 이것이 결국 뭐다? 인간 세상으로 확장해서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유추의 방식이라는 거 꼭 기억해야 돼요. 왜 유추예요? 후추도 아니고 푸트. 어, 네. 유추하는 것은 어떤 것을 통해서 네, 어떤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잔돌이 꼭 필요한 돌탑을 통해서 결국 필자가 인간 세상을 얘기하고자 한 거잖아요. 즉, 돌탑이라는 A를 통해서 조그만 알파벳, 조그만 A, 잔돌이 피도 필요하듯이 이 세상을 이루기 위해서 B, 잔돌 같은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래, 그거를 어, 이 방법을 돌탑과 잔돌을 통해서 인간 세상으로 확장해서 이해를 돋구고 있으니까 이거를 바로 유추라고 하는 거죠. 에취. 네. 잔돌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툴 때 그 대화의 매정한 분위기를 무너뜨려 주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는 더러 있다. <laughs> 네, 이런 사람 보셨어요? 어, 잔돌 같은 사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균형을 잡아주는 사람이거든요. 이 균형을 잡아주는 사람이 바로 잔돌 같은 사람인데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툴 때 그 대화의 매정한 분위기를 무너뜨려서 잔돌같이 매끄럽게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사람. 잔돌처럼 작동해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의견의 대립을 풀어주는 사람이 있대. 어, 있어요, 있어요. 즉 여기서 어, 풀어주는 사람이라는 것은 곧 갈등을 어떻게 중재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겠죠. 이러한 부드러운 개입의 고마움을 우리는 간혹 잊고 사는 건 아닐까 싶다. 그렇구나. 잔돌 같은 사람에게 되게 thank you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런 사람에게 고마움을 잊고 산다란 얘기죠. 봄산이 봄산인 이유는 새잎이 돋고 꽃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다. 수많은 꽃은 자기의 존재감을 주장하지 않는다. 그냥 스스로의 생명력으로 피어나 봄산의 아름다움을 이룬다. 이 세세하고 능동적인 존재의 움직임을 보살폈으면 한다. 돌탑에 다시 비유하자면 잔돌과 같은 그 무엇이 있기 때문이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지금 봄산이 봄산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봄산이 봄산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새잎이 돋고 꽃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야. 수많은 꽃은 자기의 존재감을 세게 주장하진 않아. 나 큰 놈이야. 나 좀 해. 이러진 않는데요. 그냥 저마다 그냥 거기에 있, 있고 그냥 거기서 존재해서 <laughs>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아도 거기에 존재하는 거죠. 그냥 스스로의 생명력으로 피어나 봄산의 아름다움을 이뤄. 그러니까 이 다양한 생명체들이 존재를 주장하지 않지만 존재해 있어서 아름다운 봄산이 되는 거죠. 굉장히 뭐합니까? 이 세세하고 능동적인 존재의 움직임을 보살폈으면 좋겠대. 그러면은 돌탑에 다시 비유하자면 잔돌과 같은 그 무엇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봄산에 있는 새잎과 꽃이. 즉 봄산에 있는 새잎과 꽃은 잔돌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어떤 측면에서? 굉장히 능동적으로 세세한 존재예요. 잔돌이 나 좀 하는 사람이야, 나 좀 하는 존재야 라고 주장을 하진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잎하고 꽃, 꽃 그리고 잔돌은 거기 있기 때문에 존재 자체로 스스로 생명력을 발휘해서 세세하고 능동적인 존재를 능동적인 존재가 돼서 하나는 산이 되고 하나는 돌탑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돌탑에 다시 비유하자면 그들, 이 작은 가치 있는 존재들이 필자가 생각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바로 뭐다? 이 조화를 이루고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존재들이 모두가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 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글이 돌탑과 잔돌이 끝났고요. 어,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돌탑과 잔돌은 음, 글쓴이는 잔돌이 그 자체로 엄청나게 특별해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얘가 능동적으로 존재하고 자기 일을 함으로써 스스로 막 자기 존재감을 뽐내지 않다, 않더라도 돌탑을 쌓을 때 잔돌이 없으면 돌탑이 어떻게 와르르 무너지고 말했죠? 이 글쓴이는 이러한 인식을 어디 인간 세상으로 확장하여서 우리에게 교훈적 메시지를 주고 있고 결과적으로 이 봄산에, 봄산에 있는 새잎과 꽃이 거기 있어서 봄산이 된다라는 것처럼 이 잔돌 같은 사람의 필요성, 이 다양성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으로 글을 마무리하고 있네요. 네, 오늘 돌탑과 잔돌 지문 분석하셨고요. 정말 고생하셨습니다.